안녕하세요, 포항입니다. 자, 오늘 쉬는 날이라서 어, 요즘 또 이거 사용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노트 나인입니다. 어, 요거는 제가 어, 항상 저 영상 촬영할 때 요 짐벌에 꽂아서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스페어로 이렇게 항상 촬영하는 노트 나인인데, 음, 이게 이천십구 년도 물건이거든요. 우리 막둥이가 처음 개통해서 쓰던 건데, 어, 지금까지 계속 갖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최고 사양, 어, 용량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입니다. 보통 이백오십육 이렇게 쓰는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이기 때문에 영상 촬영할 때, 어, 유용하게 용량이 많기 때문에, 어, 뭐 용량 상관 안 하고 쓸 수도 있고, 그 다음 유심, 유심이 아니라, 어, 마이크로 그 카드를 또 추가로 영-, 여-, 넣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많은 양량의 용량의 영상을 촬영할 수 있어서, 어, 지금까지 꾸준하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 노트 나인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상태도 뭐 깨끗하고 뭐 펜도 다 있고 아무튼 뭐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한 이, 오 년, 이천십구 년도니까 한 오 년 넘었죠. 오 년 넘어가나? 그래서, 어, 오래전에 사-, 그 구입해놨던, 어, 알리발입니다. 알리발 배터리, 호환 배터리인데, 어, 정품이 아니라 호환인데 뭐 추가적으로 뭐 드라이브 세트 정도 이렇게, 어, 포함되어 있네요. 그리고 배터리는 삼성게 아니라 호환 제품이기 때문에 이건 뭐 전에 깠을 때, 어, 갖고만 있다가 오늘 좀 시간이 좀 나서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보통 여기에 사백 엠에이에이치거든요, 배터리가. 근데 요거는 호환용 사천칠백 엠에이에이치, 약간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믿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음, 알리발 그때 얼마 주고 구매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한 만, 만, 만 얼마 정도 구매했는 것 같은데, 요걸 한번 교환을 해보자 싶어서 오늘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준비물은 요거 헤라칼, 요게 요것도 알리발 어, 영 점 일 밀리미터입니다. 아주 얇은 영 점 일 밀리미터. 그 다음에 요거는, 요것도 알리발인가 테무발인가 모르겠습니다. 요것도, 요거는 약간 두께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것도 있고, 요거, 여기 지금 몇 밀리미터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일단 대충 재보면은, 어, 영 점 삼 밀리미터네요. 영 점 삼 티. 그래서, 어, 준비물은 일단 요거부터 시작해서 요 열풍기, 열풍기도 있고, 열풍기를 할 때는 한 온도를 한 백오십 도 정도 제가 온도를 세팅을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저기에 있는 것도 열풍기도, 어, 알리발입니다. 인두하고 열풍기하고 같이, 어, 통합으로 되어 있는 거. 그래서 일단 뭐 대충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아, 한번 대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온도를 조금 내려야 되는데, 어, 백오십 도 정도, 백오십에서 한 백육십 도 정도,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백오십오 도로 설치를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뭐 열풍기가 없으면은 그냥 집에 드라이기, 드라이기로, 어, 하셔도 될 듯 합니다. 일단 비전문가 수준으로 하기 때문에, 어, 조금 뭐 버벅거린다든가 좀 잘 안되는 <laughs> 일이 있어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뭐 각종 유튜브에 노트나인 배터리 교환한 영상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뭐 저도 뭐 그걸 한번 몇 번 보긴 했는데, 어, 실적으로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 세기가 조금 더 올렸어. 뭐 그렇게 한 드라이기 정도 되네요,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뭐 양사방으로 한 번씩 열을 주면 된다고 하는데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도가 좀 잘 안 나오네. 이렇게. 어, 일단은 열풍기는 이제 스톱 시키고, 여기에 어, 유심칩 빼는 그게 있었는데 어디 갔지? 유심을 빼야 되는데, 어, 지금 유심칩 빼는 핀이 없네요. 이렇게 해서 일단 제가 오일이를 사용하지만은 추가로 이오육까지 같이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어, 일단 따끈따끈하니까 일단 제일 얇은 영 점 일 밀리미터 헤라칼로 살짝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쑥 잘 들어갑니다.
일단 쭉 한 바퀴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가 너무 두꺼워도 별로 좀 영향이 좋지 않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일단 저기 하나 끼웠으니까 일단 살짝 벌려 놓고 하겠습니다. 어, 영 점 일 밀리미터 요거 상당히 괜찮네요. 오, 쉽게 떨어졌습니다. 음, 일단 커버는 잘 떨어졌는데, 제가 준비되는 게 이 양면 테이프가 이게 그 나중에 커버에 붙이는 테이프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일단 요거는 뭐 일단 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요렇게 분리가 되었습니다. 분리가 되었고, 일단은 피스보드를 보통 보니까 뭐 일단 여기에 그 무선 충전 패널도 빼야 되고, 뭐 대충 피스가 이렇게 보이니까 일단 피스만 일단 빼도록 하겠습니다. 피스가 몇 밀리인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어, 연장을 찾아서 일단 몇 밀리인지 모르니까 대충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느낌상으로 한 요 정도 되면은 되지 않을까. 아, 딱 됐네요. 여기다 놓고 일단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순서대로 이 피스보드가 전부 다 크기가 똑같은지 모르겠네요. 하나, 일단 피스보드가 피스가 똑같은지 확인을 한번 해보고, 거의 똑같은 것 같습니다. 크기는 두 개. 이쪽은 안 풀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요 패드를 충전, 무선 충전 패드를 한번 열어 볼게요. 이쪽으로 제껴 놓고, 잘 떨어질려나. 이것도 헤라칼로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끈적끈적한 부분이 좀 많이 남아서 일단 좀 닦아내고 하겠습니다. 오, 요 헤라칼이 상당히 활용도가 높네요. 같이 떨어지는 건가? 일단 요것만, 어, 같이 떨어지네요. 일단 풀어야 되는 같이 여기하고 음, 여기에 여기 지문 인식 되는 잭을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잭을 빼고, 자, 요 지문 인식하고 무선 패드 뺐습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은 일단 여기에 배터리 팩을 여기 핀셋으로 하면 안 되는데 조금 어, 플라스틱으로, 오늘 세라믹 핀세트거든요. 빼고 배터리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에, 일단 배터리도 헤라칼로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음, 안 들어가네. 다른 분들을 보니까 이 뒷패드도 여기에 커버도 빼더라고요. 빼면은 공간이 더 넓을라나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안 빼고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면은 요런 이게 동봉되어 있는 플라스틱 헤라칼로, 근데 뭐 폭발 위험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천천히 들어보겠습니다. 살짝 힘이 없네요. 휘어집니다. 조금 더 딱딱한 게 있어야 되는데, 음, 일단 조금 힘이 들어갈 만한 걸로 살짝만 제껴 보도록 하겠습니다. 뾰족한 것으로 하는 것보다 좀 납작한 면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쉽게 떨어지네요. 이렇게 쉽게 떨어집니다. 빠졌습니다. 그래서 요런 납작한, 납작하고 날카롭지 않은 걸로 살짝 드러내면은 뭐 손상 없이 거의 잘 빠지네요. 어, 이게 일단 뭐 크기는 뭐 똑같으니까 호환용으로 판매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사천, 여기에 사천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 배터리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사일 날에 만들어지는 거네요. 근데 이거는 사천칠백 엠에이에이치, 기존 건 사천, 요거는 사천칠백 엠에이에이치. 그래서 여기 보니까 양면 테이프를 붙이도록 이렇게 하나 제공되고 있네요. 그래서 음, 일단 여기에 좀 잡다한 거는 제거를 하고 일단 대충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음, 어, 어, 들어가는데, 아, 들어가네요. 딱 맞게 들어가네. 위로 조금 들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각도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들어가네. 완전 올리면은 안 되고 살짝 내려서 하면은 거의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배터리가 들어가니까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면 테이프를 두 개가 제공이 되는데 양쪽에 뭐 바르면 되겠죠. 이렇게 양쪽에 하나만 발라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두 개 왔으니까 두 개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시 한 번 더 꽂아 놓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배터리를 미리 꽂아 놓고 일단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녹조 현상이 있는 것은 어플로 제가 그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색깔이 다르죠. 녹조 현상. 이건 어플을 깔아서 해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액정을 굳이 교환하지 않아도 될 듯 합니다. 부팅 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자, 녹조가 그렇게 심하지는 않는데 여기에 보면은 요, 요런 어플이 있습니다. 이걸 온 시키면은 이 녹조 현상이 없어집니다. 깨끗하게 나오죠. 어, 지금 현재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 충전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일단은 동작이 되니까 다시 끄고 그 꽂아놨으니까 여기에 아까 양면 테이프를 빼고 닫겠습니다. 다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뺄 때 보니까 여기에 테이프가 붙어 있어서 들어갈 때 조금 간섭이 되지 않을까. 이 지금 이게 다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해놓고 어, 카바를 지문 센서하고 카바를 닫으면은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난이도 있는 어, 그런 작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지문 센서 뺐던 거 이렇게 꼽고, 일단 피스를 다 조립하면 되겠죠. 피스 조립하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충 준비는 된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여기에 뒷커버에 양면 테이프를 발라줬습니다. 어, 전화가, 어, 스팸 전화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테이프가 있는데 두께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으면 두께가 있어도 될라나 모르겠네. 전에 뭐 휴대폰 수리용으로 구매해 놨던 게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laughs> 일단 한번 열었기 때문에 방수는 어, 그다지 신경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방수는 일단 포기를 하고, 음, 일단 잘 붙이기만 하면 되는데, 일단 붙이기 전에 카메라에 뭐 손을 안 댔기 때문에 괜찮지 싶은데, 어, 뭐 좀 의심스러우면은 이게 면봉으로, 면봉으로 한 번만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렌즈에 혹시나 먼지가 들어갈 수도 있, 있으니까 살짝만 닦아주고 먼지 한번 털어주고, 여기는 손을 안 댔기 때문에 뭐 그다지 지문이 안 묻었지 않을까. 먼지만 일단 털어주고, 테이프가 붙어져 있으니까 아, 한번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각 테두리 모서리는 기존에 있던 끈적끈적한 테이프는 다 뗐습니다. 어, 그, 이거 떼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리는 것 같네요. 그리고 깔끔하게 제거가 안 됐네. 일단 이렇게 뭐 전문가들 보기에는 조금 미숙하게 보일지 몰라도 대충 이렇게 해서 뭐 휴대폰용으로 쓸 게 아니라 그냥 영상 촬영용으로 쓰기 때문에 한번 조심해서 뭐 끼울 때는 뭐 무리 없이 그냥 잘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돌아가면서 한 번씩 꼭꼭 눌러주고, 어떤 분들은 여기 고무줄로 이렇게 한번 묶어주는 것 같은데 뭐 그렇게까지 안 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테이프가 약간 두꺼운 듯한 그런 느낌도 드네요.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테이프가 없어서. 여기 요 세, 에, 저 본드 접착제로 하려고 그랬는데 요거 발라놓으면 또 시간이 또 걸려야 되거든요, 굳으려면. 그래서 뭐 급하게 빨리 사용하기 위해서 그냥 요런, 요것도 알리발, 알리에서 샀는가 테무에서 샀는가 모르겠는데, 근데 두께가 조금 있네요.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두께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딱 바르고 나면은 바로 완전하게 붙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딱. 그래서 배터리를 살 때 그 테이프 있죠? 제공되는 테이프, 어, 그거를 사시는 게 훨씬 이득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도 나중에 보고 그 테이프를 하나 다시 구매를 해서 붙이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배터리가 정상적으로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테스트사 계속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뜨네요. 이게 테이프가, 테이프가 스마트폰용 뭐 수리용으로 나왔는데 약 두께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마트폰 수리용으로 요 테이프 사실 때는 적극 비추천합니다. 너무 두꺼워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전용 테이프는 따로 구매를 해서 한번 다시 뜯어내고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다시 넣어보고 제대로, 아, 그 테이프도 가격이 조금 하는 것 같은데, 어, 미리 사전에 준비를 못해서 불상사는 뭐 어쩔 수 없죠. 본인의, 본인이 알아서 해야 되니까. 그래서 메모리 카드가 어떻게 들어갔지? 지금 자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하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하고 플러스 하니까 동영상 저장 용량은 상당히 많겠죠. 그래서 음, 제가 영상을 찍으면은 요 메모리 카드에다가 임, 그 인식이 되도록 저장되도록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깔끔하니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해봤는데 충전은 아까 그 무선 충전도 잘 되고 유선 충전도 잘 되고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충전시켜 놓고 잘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어, 호환용 사백, 아, 사천 엠에이에이치 배터리를 어, 사천칠백 엠에이에이치로 어, 교체를 했습니다. 어, 아까 뺐는 배터리가 어디 갔지? 안 보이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아, 여기 있네. 어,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한 육 년 되네요. 그래서 이거는 잘 폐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또 허접한 거 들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